네, 안녕하세요. WisMoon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저예산으로 할 수 있는 타이탄 시폭 빌드 가져왔고요. 인퍼널이나 뭐 블러드 메이지 같은 거에 비해서 타이탄은 좀 적은 예산으로 저점을 좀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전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타이탄 전직 노드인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 오십 퍼센트 증가, 이 노드 때문에 그런데요. 이걸로 인해서 저희가 투자를 많이 하지 않고도 시폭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뭐 에너지 보호막, 그리고 소환수의 최대 생명력, 그리고 효과 범위, 요것들을 좀 많이 챙겨갈 수가 있어요. 그런 점들 때문에 저점이 좀 보장되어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빌드의 예산은 사십 divine에서 오십 divine 정도고요. 소환수 빌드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예산이고 그 중에서도 대부분 다 어둠의 저항 가격이라서 나머지는 정말 저렴하게 맞추실 수가 있어요. 일단 균열 사 단계를 좀 보여드리면서 빌드 사용하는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리고 보스전까지 보여드린 다음에 세부 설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해골 전사가 아니라 해골 성직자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소환수가 이제 다 죽어서 현자 타임이 오는 그런 상황들을 거의 방지할 수 있어요. 매핑 하실 때도 그냥 대충 누르시면 뭐 성직자가 설사 죽더라도 다른 성직자들이 이제 부활을 시켜주기 때문에 소환수 개수에 대한 부담 없이 영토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매핑에서도 별다른 문제 없이 이렇게 편하게 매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타이탄은 일단 기본적으로 효과 범위를 엄청 많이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범위가 어마어마하죠. 앞으로 가시면서 시폭만 캐릭터 주변에다 써주시면은 정 몬스터의 시신이라던가 해골 성직자가 터지면서 또 저희가 화염 피해를 좀 많이 챙기는 편이기 때문에 이 화염 피해로 인해서 점화가 걸리면서 점화 시 시전이 발동이 돼요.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시폭이 연쇄적으로 사용이 되게끔 어, 빌드를 짰습니다.
보스전에서는 이제 소환 무기에다가 차인벨 지팡이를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차인벨 지팡이를 사용을 하시면 힘의 부적이라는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해주시고, 저희가 쓰는 스킬 있잖아요. 영혼 곡물이랑 시체 폭발을 전부 무기 일 번 세트로 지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힘의 부적을 사용을 하면 자동으로 swap이 돼요. 근데 그러고 나서 별도로 swap하실 필요 없이 그냥 영혼 곡물을 써주시면 다시 일 번으로 swap이 됩니다. 그리고 시체 폭발을 그냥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스전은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보스한테 좀 가까이 오셔가지고 소환수 모아주시고 차인벨 지팡이 영혼 곡물 쓰고 시폭을 그냥 꾹 누르세요. 그러면 간단하게 보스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scepter 사용을 하고 소환수 스킬 레벨이 이제 일 순위로 보셔야 되는 거고, 소환수 최대 생명력 그리고 정신력을 봐주시면 돼요. 소환수 최대 생명력은 되도록이면은 max에 가까운 걸로 구매를 하시고요. 스킬 레벨은 이제 오 레벨이 되면 가격이 좀 높아집니다. 그래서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오 레벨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예산이 좀 적으신 분들은 사 레벨로 타협을 하셔도 뭐 영토나 보스전에서 문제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집중구는 실오라기 같은 빛을 사용을 하고, 음, 정신력 십 당 주문 피해가 타락으로 십사 퍼센트까지 붙는데 그것도 가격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 예산이 적은 분들은 십이 퍼센트 정도로 타협을 하시면 돼요. 투구는 소환수 이 레벨, 부족한 저항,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이 높게 붙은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사백 정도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예산이 많으시면 타락으로 소환수 일 레벨이 추가로 붙을 수 있어요. 타락으로 옵션이 추가로 붙은 거를 예산이 많으시면 구매를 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소환수 삼 레벨, 그리고 시전속도, 부족한 저항이나 스탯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접두에 에너지 보호막 관련으로 들어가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방어 속성 부여 기폭제를 이용을 해서 에보를 추가적으로 좀 땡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신력이 붙어 있으면은 많이 좋은데 그러면 가격대가 좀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산이 높으신 분들은 정신력까지 챙겨주시면 되고, 예산 적으신 분들은 정신력 없는 걸로 타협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갑옷은 감싸 안는 여명 사용하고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정신력이 백까지 붙는데 저는 지금 타락으로 백십팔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일 divine에 구매했는데 뭐 요거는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백짜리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취향 따라서 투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는 이제 저예산이신 분들은 진주 반지가 가장 좋은 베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시폭 자체가 캐스팅 타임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진주 반지에다가 부족한 저항, 그리고 시전 속도 이렇게 붙어있는 거 두 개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시전 속성 이제 기폭제를 발라서 캐스팅 타임을 좀 빠르게 가져가시면 되고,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이것보다 벤토의 도박 있죠. 벤토의 도박을 어 이제 저항도 좀 붙어있고 정신력이 높게 붙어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서 벤토의 도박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딜적으로는 더 기대값이 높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부족한 스탯을 여기서 챙겨주시면 되고요. 부족한 저항 챙겨주셔도 돼요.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이 높게 붙어있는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화도 마찬가지로 부족한 저항, 부족한 스탯, 그리고 이동속도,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이 높게 붙어있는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그냥 창고에서 있는 거 가져다 써가지고 회피가 붙어있는 베이스인데 그냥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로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아마 보호막이 사천 이상이 될 거예요. 그러면 더더욱 생존이 더 좋아지니까 에보 베이스로 맞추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허리띠는 기발함 칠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해 주시면 되고, 칠십오 퍼센트짜리 타락된 거는 요새 삼, 사 divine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스킬은 시체 폭발 칠 레벨짜리 사용을 해주시고, 신중한 시전, 강해진 효과, 비전의 속도, 소환수 맹약, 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영혼 곡물은 이제 보스전에 사용하는 버프 스킬인데 영감, 지속성, 상마, 섬뜩한 무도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mana가 모자라지 않는다 그럼 이걸 그냥 빼세요. 영감 빼시는 게 그 힘의 부적이 mana를 많이 소비할수록 버프 효과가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딜적으로는 영감을 빼시는 게 더 나아요. mana potion 한번 먹어주시면 되니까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고, 점화시 시전을 이제 하나 사용해 주시는데 여기다가 또 마찬가지로 칠 레벨짜리 시폭, 중량, 제어된 파괴, 효과 집중, 그리고 시체 보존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해골 성직자는 반드시 이십일 레벨 타락gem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그냥 저레벨 gem 여러 개 만들어서 그 하위 주얼로 오브 하나만 바르시고 퀄리티 작업하신 다음에 타락을 해보세요. 그래서 레벨 플러스 원이 뜨면은 그걸 이십 레벨 gem을 바르시면은 이십일 렙 gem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으스스한 연회, 정신력이 좀 남으시면은 명상까지 넣어서 좀 더 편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희생까지 넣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저랑 비슷하게 세팅을 하셨으면 정신력이 오백 정도 되실 건데, 그러면 성직자가 이십 레벨이 이십 마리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방금 보셨다시피 어, 시체가 전혀 없는 보스, 보스전이나 영토 같은 데서 무한 시폭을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이 계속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는 육중한 형체, 그리고 놀라운 힘까지 찍어주시면 되고, 위쪽으로 나오셔서 우울로의 추락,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여기 찍어주시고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얼이 좀 중요한데, 일단 요 해골 성직자 삼 레벨 분광기는 필수입니다. 이, 삼 divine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래된, 오래된 루비 두 개가 필요해요. 필수로 보셔야 될 거는 반경이 대형이어야 되고, 소형 패시브 스킬이 소환수 최대 생명력 이 퍼센트 증가 부여, 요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주요 패시브 스킬이 기절 축적 부여, 요거까지 챙겨주시면 좋아요. 저는 지금 여기에는 있고 여기에는 기절 축적이 없어요. 최소한 한 군데 정도는 좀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오래, 오래된 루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나 박아주시고 여기 하나 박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구십 레벨인데 만약에 레벨이 저보다 높으시면 여기 두 포인트 그리고 여기 두 포인트까지 좀 찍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그리고 레벨이 더 높으시다면은 여기 주문 피해 증가까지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빌드에서 대부분의 예산을 담당을 하고 있는 어둠의 저항입니다. 정신력 부여와 화염 피해 획득 부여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 십이에 사짜리는 좀 비싸요. 사십 divine 정도 하거든요. 근데 그냥 십일에 삼으로 검색하셔서 뭐 이런 거 삼십 divine 미만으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걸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십이에 사로 구매를 하시면 될 거예요. 음, 그리고 제어된 변형 아주 넓은 반경으로 구매를 해주셔서 여기 세 포인트 그리고 여기 한 포인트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과대망상은 저희 목걸이랑 연관이 있는데 저희가 찍어야 되는 포인트가 두 개예요. 하나는 여기 상서로운 보호자, 그리고 여기 있는 튼튼한 동료, 이 두 가지를 좀 챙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과대망상을 이제 하나를 먼저 구하시고 둘 중에 하나로 구해주시고, 뭐 스킬 나머지 하나는 뭐 이런 거 기절 축적이나 효과 범위, 에너지 보호막 관련된 걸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하나 구매를 하시고 나머지 하나를 목걸이에서 성유로 할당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타이탄 시폭 빌드 좀 소개를 해드렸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